민강유통 사옥, 전쟁터 같은 긴장감 속 경채가 사무실 밖으로 내팽개쳐지듯 밀려나오자 그녀의 눈빛은 절망과 분노로 얼룩져 있었다. 나를 이렇게 내쫓아? 내가 민두식 회장의 딸인데, 내가 민강을 이끌 차기 주자인데. 그녀의 손이 떨렸고 발걸음은 휘청거렸다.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듯한 순간 뒤에서 선재가 다가와 그녀의 팔을 붙잡았다. 이만하면 됐잖아. 여기서 그만하라고. 그러나 안에서 들려오는 차가운 목소리. 설이었다. 아니, 난 이제 시작했는데. 그녀의 웃음은 칼날처럼 날카로웠다. 임원들의 숨소리마저 얼어붙는 순간 민강의 주도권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사실이 회의실 공기 속에 선명히 각인되었다. 잠시 후 사장실 문이 벌컥 열리며 지섭과 수정이 동시에 들이닥쳤다. 지섭은 주먹을 불끈 쥐며 목소리를 높였다. 설이, 감히 내가 이 자리를 차지했다고 착각하지 마라. 아버지의 피를 이어받은 건 우리야. 수정은 입술을 비죽이며 비아냥댔다. 결국 이제 민강의 실세는 정루시아네. 사장님 소리 들을 날이 올 줄이야. 어이가 없네. 설이의 눈이 번쩍 뜨였다. 그녀의 목소리는 천둥처럼 울려 퍼졌다. 그러니까 알아서 기어. 내가 이 자리를 차지한 이상 감히 내 앞에서 입을 함부로 놀리지 마. 순간 방 안의 공기가 얼어붙었다. 수정은 얼굴이 하얗게 질리며 주춤했으나 억지로 뻣뻣하게 서 있었다. 지섭은 이를 갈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이대로라면 우리 모두 설이 발밑에 무릎 꿇게 될 거야. 한편 연숙의 저택. 연숙은 차가운 와인잔을 내려놓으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곁에 앉은 지인이 조심스레 물었다. 왜 그리 걱정이 많으십니까, 여사님? 연숙은 창밖을 바라보다 낮게 말했다. 루시아가 세리, 그 아이를 친딸처럼 여기고 있어. 너무 깊게 마음을 주는 것 같아. 지인의 눈이 커졌다. 좋은 일 아닌가요? 외로운 아이가 사랑을 받는 건 축복인데. 연숙의 얼굴에는 불안이 짙게 드리워졌다. 아니야. 세리 그 아이는 단순히 사랑만 받을 아이가 아니야. 그녀와 얽힌 인연이 우리 모두를 파멸로 몰아넣을지도 몰라. 그 시각 설이의 침실. 조용히 앉아있던 세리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오늘 제 생일인데요. 순간 설이의 얼굴이 굳어졌다. 뭐라고? 오늘이 내 생일이라고? 세리는 씁쓸한 웃음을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하긴 누가 알겠어요. 나 같은 애 생일을 챙겨줄 사람도 없는데. 그녀의 목소리는 울먹였고 눈물이 맺혔다. 그러나 설이의 마음은 더 큰 충격으로 얼어붙었다. 오늘이 내 생일이라고? 그런데 어떻게 우리 미소랑 같은 날일 수가 있지? 세리는 의아하게 바라보았으나 곧 고개를 떨구며 중얼거렸다. 역시 아무도 관심 없어. 나 같은 건 그냥 잊히는 게 맞으니까. 설이의 가슴은 벼락처럼 내려앉았다. 그녀는 속으로 외쳤다.
어떻게 우리 미소와 세리가 같은 날 태어날 수 있지? 이건 단순한 우연일까? 아니면 무언가 운명이 얽혀있는 걸까? 다음 날 서리는 꽃과 음식을 준비해 미소의 묘를 찾았다. 차가운 바람이 몰아치는 언덕, 그녀는 무릎을 꿇고 묘비를 어루만졌다. 미소야, 우리 미소. 오늘이 내 생일이지. 그런데 세리도 오늘이 생일이라고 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니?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터져나왔다. 대체 두 아이는 무슨 인연이야? 왜 하필 너와 같은 날 태어났다고 하는 거니? 그녀의 손은 떨렸고 입술은 바짝 말라갔다. 묘비 위에 흘러내린 눈물이 작은 빗방울처럼 스며들었다. 그 순간 서리의 등 뒤에서 태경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서래 씨, 왜 울고 계십니까? 그녀는 급히 눈물을 훔쳤으나 떨리는 목소리를 감추지 못했다. 태경 씨, 세리 그 아이가 미소와 같은 날 태어났대요. 어떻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태경의 얼굴에도 충격이 번졌다. 그렇다면 단순한 우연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서래 씨, 두 아이 사이에 우리가 모르는 진실이 숨어 있는 겁니다. 서리는 고개를 떨구며 속삭였다. 무서워요. 만약 그 진실이 내 아이와 세리를 엮고 있다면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요? 태경은 그녀의 어깨를 붙잡으며 단호히 말했다. 서래 씨, 어떤 진실이든 우리가 함께라면 맞설 수 있습니다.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면 우리가 직접 밝혀야 합니다. 서리의 눈에는 다시 눈물이 고였지만 이번엔 조금의 결의도 함께 번졌다. 민강유통에서 밀려난 경채. 그녀는 어두운 사무실 구석에서 술잔을 기울이고 있었다. 얼굴은 붉게 달아올랐지만 눈빛만큼은 매서운 불꽃을 띠고 있었다. 서래, 내가 나를 쫓아냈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니야. 오히려 지금부터 시작이지. 내가 가진 게 뭔지 보여주겠어. 그때 문이 열리며 선재가 들어왔다. 그는 무표정했지만 눈빛은 번득였다. 경채 씨, 이럴 때일수록 정신 차리셔야 합니다. 우리가 가진 마지막 카드 회장님의 유언장 말입니다. 경채는 술잔을 내려놓으며 이를 악물었다. 맞아. 그 유언장만 있으면 서리를 완전히 끝장낼 수 있어. 선재는 낮게 웃었다. 이미 공 실장이 그걸 쥐고 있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문제는 그녀가 서리에게 건네려 하고 있다는 거죠. 경채의 눈빛이 불타올랐다. 그렇다면 뺏으면 돼. 어떤 수를 쓰더라도 서리에게 건네기 전에 내 손에 넣어야 해. 한편 공 실장은 늦은 밤 민강본관의 서고에서 낡은 봉투를 꺼내들었다. 그 안에는 오래된 서류가 들어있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그것을 펼쳤다. 백설의 민두식 친연육. 전권한 승계. 단 이 사실은 외부 공개 금지. 공개 시 파국 초래. 공 실장의 손끝이 차갑게 떨렸다.
회장님, 왜 이런 무거운 짐을 제게 맡기셨습니까? 이 비밀을 전해야 할지 숨겨야 할지 차라리 차라리 저를 저주하신 겁니까? 그녀의 눈에는 깊은 고뇌가 드리워졌다. 서리가 민두식의 친딸이라는 진실. 그러나 동시에 그 진실이 드러나면 민강 전체가 흔들릴 것이라는 경고. 공 실장은 봉투를 다시 품에 넣으며 혼잣말을 했다. 언젠가 가장 필요한 순간에만, 그때만 이걸 꺼내야겠어. 연숙의 저택, 깊은 밤. 연숙은 불 꺼진 응접실에 홀로 앉아 있었다. 창밖으로 달빛이 스며들고 그녀의 손에는 오래된 아기 사진이 들려 있었다. 세리, 내가 서리와 얽히는 게 이렇게 무섭다니. 내가 널 안아온 그날부터 모든 운명이 정해져 있었던 걸까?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루시아 아니, 서리. 넌 이미 세리를 딸처럼 품고 있구나. 하지만 언젠가 그 진실을 알게 되면 너도 세리도 다 무너질 거야. 연숙은 고개를 떨구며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다. 차라리 그 아이를 멀리 보내야 하나? 아니면 끝까지 숨겨야 하나? 내 손에 달려있는 이 비밀이 나를 미치게 만드는구나. 다음 날 민강사옥. 서리가 사장실에 앉아 업무를 보고 있는데 세리가 조심스레 들어왔다. 그녀는 작은 상자를 들고 있었다. 언니, 이거 드리고 싶어서요. 상자 안에는 오래된 은빛 목걸이가 있었다. 서리의 눈이 커졌다. 이건 우리 미소가 늘 차고 다니던 목걸이랑 똑같아. 세리는 놀라며 되물었다. 정말이요? 제가 어릴 때부터 가지고 있었는데 어디서 난 건진 기억이 안 나요. 서리의 손이 덜덜 떨렸다. 어떻게 세리 너한테 이런 게 있을 수 있지? 같은 생일, 같은 목걸이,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야. 세리는 혼란스러워하며 말했다. 언니 왜 그렇게 무서운 얼굴을 하고 계세요? 저 혹시 언니 눈에 제가 불편한 존재예요? 서리는 깊게 숨을 내쉬며 세리를 끌어안았다. 아니야. 넌 내 곁에 있어야 할 아이야. 내가 누구든 난 널 버리지 않아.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깊은 두려움에 흔들리고 있었다. 같은 시각 경채는 선재와 함께 비밀리에 모여 있었다. 테이블 위에 놓인 건 찢어진 유언장의 조각. 그녀는 그것을 손가락으로 쓰다듬으며 광기 어린 미소를 지었다. 서리가 아버지의 친딸이라니, 이 사실을 세상에 공개하면 어떻게 될까? 선재는 고개를 저었다. 지금 당장은 안 됩니다. 사람들은 오히려 서리를 정통 후계자로 인정해버릴 거예요. 하지만 비밀은 독이죠. 이걸 숨기고 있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터뜨리면 그녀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경채는 입술을 깨물며 웃었다. 좋아. 그 순간까지 내가 버티겠어. 그리고 그날이 오면 서리, 넌 내 손에 무너질 거야. 그날 밤 서리는 홀로 침대에 앉아 있었다. 세리가 건넨 목걸이가 그녀의 손 위에 놓여 있었다. 그녀는 목걸이를 꼭 쥐며 속으로 외쳤다. 미소야, 내가 네게 보내는 신호니? 세리 그 아이가 내 자리를 대신하라는 거니? 아니면 너와 무슨 피로 이어진 인연을 가진 거니? 그녀의 눈가에 눈물이 번졌다. 이제는 진실을 알아야 해.